오늘 잘생기고 멋지고 훤칠하고 듬직하고 오늘따라 유난히 귀여워 보이는 우리 신랑님께서 입장하실 겁니다. 여러분, 신랑님이 입장할 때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박수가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양가 부모님의 입장부터 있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멋진 양복과 고운 한복을 차려입으신 양가 부모님이 서 계십니다. 아마 결혼식 이후에 다시 한번 손을 맞잡고 입장하시는 날일 텐데요. 당연히 긴장도 되고 많이 설레기도 할 겁니다. 내빈 여러분께서 양가 부모님이 입장하실 때 아낌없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신랑 부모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1995년 5월 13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문 뒤쪽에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신데요. 떨리는 만큼이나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축복의 박수 그리고 따뜻한 눈빛으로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 결혼의 증거가 될 수 있는 예물 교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물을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신랑님께서 신부님에게 예물을 끼워주도록 할 텐데요. 네, 멋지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쪽 무릎을 꿇고 멋지게 예물을 끼워주셨습니다. 이제 신부님께서 신랑님 손가락에 예물을 끼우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한쪽 무릎을 꿇고 예물을 교환해 주셨습니다. 성인으로서 예를 갖추는 마절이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눈을 마주보겠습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해 효도하겠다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결혼식에 눈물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눈물이 슬픔의 눈물이 아닌 기쁨의 눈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축하하는 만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he smiled at me and held me, just like love me. Everyone she was sad, I was there to dry her tears.
And when she was happy, so was I. When she
네, 신랑 신부님 죄송하지만 잠시만 신부 측 부모님께 다시 이동해 주시겠습니까? 네, 이동해 주시고요. 마음에 드는게요. 신부 어머님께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못 안아주셨거든요. 그거 안아주시고 제가 하객분께 인사드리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네, 마음에 많이 걸릴 텐데 우리 어머니 잠깐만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따뜻하게 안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I was there to comfort
우리 귀한 깔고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다시 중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The years went by, I stayed.